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여러분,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건강 유의하시고 공부도 좋지만 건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강을 잃게 되면 공부하고자 하는 의욕조차도 없어지게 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그리고 영어라고 하는 것은 언어이기 때문에 꾸준히 꾸준히 그 환경에 노출되어야지만 습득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내가 연구해서 고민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의 학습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 환경에 노출되는 시간이 늘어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어지는 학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영어에 관련된 고민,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내 아이가 영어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 많이 해주시고, 개인적으로도 그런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 많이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말 어떻게 하셨나요? 연구하고 고민하셨나요? 아니죠. 자연스럽게 습득된 것처럼 그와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돼요. 영어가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영어를 어렵게 배웠기 때문이에요. 근데 절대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원리만 터득하면 하나하나 하나하나 끼워 맞춰 가다 보면 어느덧 영어식 어순으로 내 자신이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시는 순간이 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좀 더 발전하고자 한다면 표현과 단어를 보강하고 그것이 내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훈련만 해준다면 원어민과 의사소통하는데 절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간략하게 이런 인트로 소개 내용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하나하나 저와 함께 공부를 하시다 보면 영어가 이렇게 쉬울 수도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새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자신감이에요. 중요한 것은 자신감. 근데 사실상 자신감을 가져라, 자신감을 가져라 말은 많이 하고 있지만은 실제 쉽지는 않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 뭐냐면 너무나 시험 영어, 우리나라 영어 교육 환경이 좀 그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해요. 저 역시도 교육 현장에서 많은 아이들과 또 어르신들도 이렇게 영어를 가르쳐 드리면서 꾸준히 느꼈던 바가 뭐였냐면 너무나 한국 교육의 방식과 이런 환경 자체가 너무나 시험 위주의 영어다. 시험 위주의 영어가 문제가 뭐냐면 평가 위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라고 하는 것을 의사소통의 도구, 언어의 도구로서 사용하게끔 만들어주는 환경이 아니라 평가의 도구이기 때문에 마치 뭔가 하나 틀리면 내가 3인칭, 주어가 3인칭 단수였을 때 동사에 s를 붙이지 않으면 뭔가 큰일 날 것처럼 그런 분위기. 내 자신에게도 그렇고 남에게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단 이런 분위기부터 조금 좀 벗어나면서부터 자신감이 붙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셔서 자유롭게 자유롭게 정말 언어의 도구로, 의사소통의 도구로서의 이 영어를 제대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정코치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따라오시다 보면 어떤 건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네, 그러면 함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